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왜 이런 타점에서 분할 매수로 접근할까? 왜 이런 데서 매수 진입하는데 몰빵 안 하고 분할로 들어갈까? 이런 것들도 알아야 돼요. 여기서 만약에 얘네들이 신용이 붙어서 내려 까버리면 따라가야 되니까 여기서 들어가는 거고, 여기서 접근하는 이유는 얘들이 매집을 끝내고 추세를 꺾지 않고 계속 유지하면서 어느 정도 박스를 좀 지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타점 잡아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이런데 진입을 해놓고 기다려야 되고, 핑크퐁들도 떴고, 이런 신호검색기들을 활용해서 핑크퐁이 떴기 때문에 추세를 바꾸고 있구나. 15선은 좀 지지를 하고 있네. 아래 꼬리들이 요런 지점들 지지하면서 반등하려고 하고 있네. 그리고 종가 끌어올려서 여기서 또 올리면 파동 나오겠네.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 거예요. 왜 내가 이런 지점에서 매수를 할까? 왜 이런 지점에서 매수 포인트를 잡아줄까? 왜 근데 분할 매수로 접근하라고 할까? 이런 이유들을 알아야 돼요. 그런 이유를 공부를 해야 되고, 공부를 통해서 확신을 가지고 타점을 잡는 거고, 매수 진입할 때 여러 가지 고려사항들, 분할 매수 이런 것들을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렇게나 그냥 타점 잡고 매수 진입하는 게 아니고, 이런 여러 가지 분석을 통해서 매수 진입을 고려하고 결정을 하는 게 주식이에요. 주식 좀 엉뚱하게 이상한 데서 허투루 배우지 마시고 제대로 공부하셔가지고 제대로 된 기법과 제대로 된 매수 타점, 매도 타점들 잡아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